네, 여러분, 샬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마켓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좀 좋을 것 같아서 금요일날 3월 19일입니다. 미국에 계신 특히 한인분들 샬롬, 오늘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 가지 좀 말씀드릴 게, 브리핑 해드릴 게 많은데, 제가 이제 본방, 수요일 날 본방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인플레이션에 대한 통제가 안 되고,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가 필요 이상으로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마켓은 굉장히 안 좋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 와중에 또 10년 국채가 오늘은 조금 내려왔습니다. 1.7 이상 올라갔다가 약 한 10 basis에서 10, 15 basis 빠진 1.6, 1.5 이렇게 지금 오늘은 정확하게 얼마가 1.65로 1.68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약간 아침 오전에 새벽에는 조금 많이 빠지다가 이제 S&P 500하고 나스닥이 약간 반등한 거죠. 지금 사실 마켓은 지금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리를 좀 하자면은 인플레이션 레이트이 올라가고 국채가 올라가는 것은 마켓은 굉장히 안 좋게 받아들이고 있다. 왜냐하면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이제 나스닥이 이렇게 volatility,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냐. 그 나스닥 중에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부 그 성장주를 중심으로 이 인플레이션 레이트 올라가면은 실질적인, 그러니까 모든 주가는 지금 현재의 가치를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벌어들여야 될, 앞으로 이 시장이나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포텐셜에 대한 가치를 현재 가치와 그러니까 미래 가치를 future value라고 그러고 현재 가치를 present value라고 하는데 future value가 를 인플레이션 레이트이 올라가게 되면은 실질적인 future value, 그러니까 미래의 가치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discount가 심하게 되는 거죠. 아, 원래 생각은 마켓이 이 정도고, 예를 들어서 마켓이 15%고 미래 가치가 뭐 10년이든 5년이든 기본적으로 5년을 보는데 5년이든 미래 가치가 지금 이만큼은 revenue가 생기고 profit이 이렇게 날 것이다라는 그것을 현재화 가치를 한 것이 지금 stock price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버는 건 없어도 미래가 그렇게 좀 밝아질 것이라, 좀 좋아질 것이라는 것을 놓고 하기 때문에 항상 성장주는 그러니까 EPS, earning per share, 주당 가격의 earning이 항상 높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게 이제 로직입니다. 근데 다 그렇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로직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미래 가치가 또 어떻게 떨어지냐? 인플레이션 레이트이 올라가면 미래에 벌어들 실질적인 벌어들일 수 있는 그 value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켓에서는 특히 나스닥에 많은 성장주를 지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 기술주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장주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재조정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1.9 trillion 달러가 마켓에 풀려도 이게 기본적인 가치, 그러니까 long term으로 경제가 좋아진다는 확신이 없는 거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현재 이제 갈피를 못 잡고 있고 리더십이 부재한, 그러니까 확실한, 그러니까 그 와중에 또 이제 연준이나 연준하고 연준 의장 파월하고 옐렌이 아마 목요일 날 미팅이 있어요. 수요일 날, 목요일 날 거쳐서. 그래서 좀 그때 어떤 얘기가 나오냐에 따라서 내년, 내주, 다음 주에 주식 시장의 어떤 변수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 뭐 그래서 이게 옐렌도 의장이었죠. 전직. 지금 이제 파월 현 의장이 좀 좋은 말들을 많이 하고 또 위기 상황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그 제안들이 있을 거고 그러면 아마 내주 다음 주는 조금 긍정적이지 않느냐 그렇게 판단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올해 뭐 이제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한 10, 15% 정도의 correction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15% 이상이 오는 거는 이제 연준에서는 크게 뭐 변동, 변화, 정책의 변화는 없을 거예요. 만약에 오게 되면은. 근데 그 이상으로 올 수 있으면 이제 공황이죠. 진짜 또 이제 공황이 됩니다. 이제 그럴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아무래도 그 전체적인 이제 투자 시장에서 이렇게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 대략 한 15% 정도가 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 시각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예의 좀 예의 아주 매일 좀 굉장히 포트폴리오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오늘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0.93 정도 올라간 상황이고, S&P 500 같은 경우는 0.26 정도 올랐고, 다우가 조금 떨어졌어요. 뭐 그거는 크게 하여튼 sideway, 그러니까 어떠한 특정한 good news도 없고 bad news도 없고 그냥 그 선에서 지금 지켜나가고 있다는 것은 아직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볼 것이냐, 어떻게 잡을 것인가에 대한 대안이 지금 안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좀 불안한 시장은 이렇게 계속될 것이다. 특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평소에 얘기했던 여러 가지 그 가치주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이제 좀 아웃퍼폼 한 것들이 많습니다. 뭐 페덱스, 그다음에 UPS, 그다음에 Etsy는 성장 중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계속, 계속 220불 선을 유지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푸버는 이제 성장 중인데도 오늘 뭐 4.29%인데 이건 계속 올라갔다 내렸다 할 겁니다. 장기적으로 보유해도 뭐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쪽으로 나와 있는 게 이제 SMG, 그 다음에 NVR, 제가 평소에 얘기했던 아주 그런 것들이 지금 올라와 있고, 계속 그러니까 volatility가 강할 수밖에 없는 시장입니다. 지금 현재에서는 이렇게 하더라도 내일 또 떨어질 수가 있는 거고 다음 주에. 네, 다음 주 한 중후반 되면 조금 안정화가 될 거라고 좀 short-term으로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정부에서 1.9 trillion 달러 정도가 이제 풀렸는데, 지금 이제 곧 들어올 겁니다. 이제 1인당 한 1,400불이니까 한 가족이 4인 가족이라면 대충 한 6,000불 정도 가까이 수령을 할 것 같습니다. 뭐 저하고는 개인적으로 전혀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이제 그러니까 캡이 있습니다. earning cap의 그 이하 되는 사람만 지금 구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이 돈이 지금 다 받았게 되면 어떻게 쓰여질 것이냐. 제가 말씀드린 saving, 크게 나는 saving과 그다음에 여름에를 대비해서 이제 씀씀이 spending이 있겠고, 그다음에 이제 투자가 있겠죠. 이 세 가지 정도가 보이는데 지금 현재 팬데믹 상황에서 마켓이 안정화가 안 되면 아마 saving 쪽으로 더 많아질 것 같고 마켓이 좀 안정되면 discretionary income이 생겼으니까 쓸 겁니다. 근데 요 세 가지를 볼 때 과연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이냐 그러면 이제 stock market으로 갈 가능성도 큰 거죠. 근데 그거는 short-term 효과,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뭐 한 달 안에 뭐 몇 주 안에 되는 효과이기 때문에 크게 저는 그 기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만, 그 다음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사람이 쓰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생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1.9 trillion 달러를 또 딱 지금 short term, 그러니까 짧게는 좀 이메일이 3초당 하나씩 들어오고 있어요. 굉장히 바쁜 상황이네요. 예. 그래서 이제 1.9 trillion 달러가 이제 방송에도 있다시피 이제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크게 나와서 두 번째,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 지금도 가뜩이나 인플레이션이 통제가 안 되고 있는데 1.9 trillion 달러가 spending이 되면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더 강화되지 않느냐. 네, 두 번째는 1.9 trillion 달러가 풀려지면 결국은 정부의 부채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 GDP의 103%가 넘어갑니다. 근데 누가 갚아야 됩니다. 그러면 세제 혜택을 지금까지 주는 것들을 많이 줄이겠죠. 특히 이제 뭐 저를 포함해서 그 자기네들 보기에는 돈을 많이 버는 뭐 이 캡이 있어요. 뭐 얼마까지는 말씀드리고 싶지 않지만 그 이상 되는 사람들은 일단은 바이든이 올리겠다 그랬습니다. 세금 법인세도 올리고 개인 income tax도 올릴 계획입니다. 지금 그래서 맛을 올리겠다라는 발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이, 언제 할 것, execution 할 것이라는 거는 이제 곧 나올 건데 이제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보는 것 같아요. 이제 필수적으로 올릴 수는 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특히 법인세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특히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성장주 같은 경우는 가뜩이나 힘든데 거기다가 법인세까지 올리게 되면은 이 성장주 같은 경우는 굉장히 피해가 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미국 경제가 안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바이든이 하는 여러 가지 정책이 물론 이제 법인세가 트럼프 전 단계로 급격하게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조금씩 올리게 되면 결국은 지금까지 우리가 하이 고속 성장을 하던 나스닥에 들어가 있는 성장주들은 굉장히 제일 크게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미래의 가치가 떨어지고 지금 현재의 상황도 안 좋은 상황인데 만약에 법인세까지 더 내라고 그러게 되면 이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될 것이다. 이제 특히 구제금융을 정부에서 받은 뭐 airline 쪽이라든지 이쪽은 굉장히 더 심하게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interest rate이 중요하고 지금 이제 그 다음에 10년 국채가 중요하고 본드도 굉장히 중요한 입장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메커니즘에 대해서 여러분들 미국 투자를 하실 때 메커니즘에 대해서 조금 쉽게 설명할게요. 이제 성장주와 가치주를 어떻게 비교하냐면은 이렇게 비교했습니다. 성장주는 어린 아이라고 비교하고, 그 다음에 가치주는 아주 성실한 열심히 일하는 지금 기존 좀 아버지라고 할게요. 아버지. 자, 성장주는 우리 아이들을 보면은 굉장히 미래가 밝고 무엇을 해도 다 잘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항상 성장주는 아이들 같이 변화무쌍합니다. 어떨 때는 공부를 잘하다가 어떨 때는 싸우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경험이 쌓이고 세상을 이해하는 나가는 과정에 있잖아요, 아이들은. 그렇기 때문에 성장주는 그만큼 volatility, 미래가 밝다는 얘기는 다시 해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 아이가 공부를 잘하거나 뭐 자기가 특기를 개발하거나 뭔가 이제 그 자기가 맡은 소임에 대해서 이제 장기나 뭐 모든 사람이 공부를 잘할 필요는 없죠. 공부를 잘한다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뭐 자기가 막 코딩을, 요즘은 코딩이 유행하니까 코딩을 잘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서 이 성장주, 특히 이 아이의 방향이 보이는 겁니다. 아, 이 친구는 피아노를 잘 치구나. 그러면은 피아노를 잘 치게 되면 점점 커가지고 어떤 대학을 갈 것이냐. 또 대학을 졸업하면은 어떤 직업군을 가지겠느냐. 또 어떤 사람은 코딩을 너무 잘하니까 대학 갈 필요 없이 바로 소프트웨어 회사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일을 하게 되면 이제 이거는 굉장히 어떤 선천적으로 태어난 부분이 있고 어릴 때부터 게임을 많이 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코딩에 빠지게 되면 훨씬 더 빨리 배울 수가 있거든요. 기존 세대보다 훨씬 더 많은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다 그러면 이 친구, 이 어린 친구의 미래의 가치는 굉장히 커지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성장주라는 면은 어린아이가 커가면서 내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포텐셜을 하루하루씩 벌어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 방향이 돼서 만약에 지금은 어린아이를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지만 애가 성장을 해서 큰 돈을 벌게 되면 그게 큰 에셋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성장주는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되면 가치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가치주라는 얘기는 기성세대가 되는 거죠. 아버지라고 해서 아버지가 버는 연봉 수준은 정해져 있죠. 거기보다 조금 더 연봉 수준이 올라가거나 버는 게 올라가면은 거기 그 가치는 또 올라가는 거죠. 이제 경제적으로 볼 때.
그러니까 기대치는 이 사람은 정해진 아, 연봉 수준이 이거다라고 이제 태그가 붙는 거죠. 그렇지만은 아, 뭐 경제가 조금 안 좋아져도 그래 하더라도 그 수준은 계속 유지한다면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대치는 그렇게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게 이제 기대치가 많이 변하지 않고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기성 세대를 가치주인데 가치주 중에서도 성장성이 우수한 거 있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하다가 너무 일을 잘해서 연봉이 두 배로 뛰거나 세 배로 뛸 경우가 있고 자기 비즈니스를 하면은 뭐 사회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더 많은 성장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치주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지금 현재 상황은 어린 아이 같은 이 성장주가 미래가 밝아야 되는데 미래가 지금 어두운 거예요. 이런 거죠. 설명하면 아, 지금 코딩 클래스를 듣고 있는데 코딩을 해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의 연봉이 줄어든다든지 시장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코딩을 많이 배워서 이 사람이 이 아이가 커서 성공할 확률은 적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치가 낮아지는 거죠. 그러면은 volatility가 굉장히 강해지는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는데 지금 현재는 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게 되면 지금 현재 뭐가 안 좋냐면은 bond market이 안 좋아요. 인플레이션 올라가면은 본드에서 뭐 3% 줄게 하더라도 실질적인 income, 그냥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본드에서 4% 1년에 주는데 인플레이션이 3%예요. 그러면은 실질적인 소득이 1%밖에 안 되니까 본드 시장도 안 좋아지고 그 본드 시장이 결국 안 좋아지니까 stock market에서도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연관성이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많은 미국의 지금 금융계라든지 그 다음에 정치적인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financial industry에서 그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아, 그래서 또 이제 쭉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또 상황이 조금씩 좀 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변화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지만 오늘 중요한 말씀들을 많이 드리는데 평소에 제가 그냥 지론이에요. 계속 말씀드린 거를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린 거라 크게 뭐 드릴 건 없습니다. 새로운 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저는 이제 네, 나스닥이 조금 반등을 좀 하기 시작해서 오늘 111포인트가 올라간 0.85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조금씩 올라가고 있긴 해요. 근데 10년 국채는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마존이 좀 좋은 가격이고, 그 다음에 CI도 좀 많이 조금 올랐고, 피코도 좀 오른 상황이고, 그 다음에 홈디포는 1.55% 좀 올라 있는 상황이고, J&J는 0.05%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코카콜라 0.35, 그 다음에 LUB 좀 거의 변화가 없고, 그죠? 사우스웨스트는, 그 다음에 마이크로칩이 지금 4.37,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밸리 뱅크는 한 0.03 정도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평소에 이제 제가 이제 지난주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UNH 같은 경우는 1.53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 다음에 WM Waste Management도 0.09. 그러니까 아주 심심하고 재미없는 그런 주식들은 변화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한다. 그러면 이런 회사들은 큰 문제가 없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제 말이 이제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뭐 15% 정도 내에 또다시 correction이 작년처럼 이렇게 올 수 있는 시장인데 온다면은 어떤 거를 줄여야 되느냐, 어떤 걸 늘려야 되느냐. 일단은 어느 정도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제가 말씀드린 성장을 해서 주가가 좀 undervalue 된 거는 좀 올라가겠죠. 그래서 주가가 overvalue 돼 있는 거는 많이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변화는 만약에 포트폴리오를 짜실 때, 방향성 있는 포트폴리오를 짜실 때 제가 말씀 여러분한테 드린 6가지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 성장이냐, 가치냐, 아주 포지티브 성장이냐, 지금 현재 인컴이냐, 그런 것들을 목적에 맞춰서 일단은 짜야 되겠지만, 자기한테 맞는 걸 할 때는 일단은 캐시를 또 확보를 해야 된다. 조금씩 줄이는 부분에 있어서 들어오는 캐시가 좀 더 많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성장주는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줄이시라는 얘기죠. 다 팔고 나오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숏 텀으로 만약에 오게 되면 가장 많이 떨어질 것이 성장주이기 때문에 그렇고, 가치주들은 조금 더 지금 변화하지 말고 제가 방송에 얘기했었던 타겟 프라이스가 올라가는 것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홀드 내지는 조금 더 가지고 있는데 지금이 아니라 그때 뭐 그 어떤 크래쉬나 마켓이 correction에 또 만약에 오게 되면은 방어할 수 있는 수단은 그런 식으로 지금 하십니다. 모든 주가가 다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모든 주가가 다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항상 거기에는 변화가 있기 때문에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심지어는 15% 정도 그 correction 오더라 하더라도 회복이 되는데, 언젠가는 회복이 되는데 회복 속도가 느린 게 있어요. 항상 보시면은. 그래서 회복 속도가 느린 것은 조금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예, 장기 기본적인 장투지만. 자, 그렇게 해서 오늘 금요일 날 여러분한테 브리핑을 했고 좀 도움이 됐으면, 그 미국 경제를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short-term으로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좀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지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말씀을 드렸고, 왜 저렇게 움직이는지, 어떤 불안한 요소가 있는지, 또 앞으로 내주에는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전략, 이런 변화무쌍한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렇다고 해서 미국 시장이 더 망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short-term으로 변화가 많다. 조정장에도 올 수 있으나 조정장에도 모든 주식이 다 떨어지는 것은 아니다. 조정장인 오히려 여러분한테 또 큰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기본적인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폭스 뉴스하고 CNN 뉴스를 봤어요. 그 한인 이번에 총격 사건 그 미친놈 있죠? 내가 만약 옆에 있으면 아마 걔는 사살을 했을 거예요. 한인, 미국에 사는 한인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한테 저번에도 말씀드린 무장을 하십시오. 예, 8명이 죽을 때까지 계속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앞으로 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데 한두 명을 피해를 입었을 때 사살이 됐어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 한인 네 분에 대한 이름이 밝혀졌고 다 이제 50대, 60대 분이세요. 그러니까 가장 취약계층입니다. 미국에서. 누구도 한인단체에서도 이분에 대해서 평소에 관심이 없다가 돌아가시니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젊었을 때부터 조금이라도 단돈 몇백 불이라도 주식시장에 투자를 했었으면은 그런 아주 미국에서 어렵고 힘든 일을 60이 넘어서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이게 스톡 마켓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런 분들이 일단 도와줘야 되고, 한국 사람들이, 한인 사람들이 그런 그 최하층에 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물론 이제 어떤 비즈니스를 하든 좀 리스펙를 합니다만, 한인분들은 투자를 통해서 아무리 어려운, 젊었을 때 어려운 역경을 겪더라도 한인분들은 조금 좀 다른 커뮤니티보다는 좀 잘 됐으면 좋겠다. 그게 어떤 툴을 가지고 투자 시장에서 한 달에 몇백 불이라도 투자를 했었으면은 10불, 10년이 지나고 2, 3년이 지나면은 2, 30만 불, 30만 불 이상 6, 70대에 아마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좀 돕고 싶어요. 그리고 뭐 그 시행된 8분 중에 몇 분은 또 어떤 분들은 또 호르몬이 또 키우더라고, 애 둘을 이제. 그래서 GoFundMe라는 데서 좀 들어가서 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미국의 시스템을 잘 이용하지 못하는 분도 있기 때문에 어디다 컨택해서 어떻게 도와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그 성경에 보면 가장 낮은 데로 임하소서, 가장 낮은 데서 가서 가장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을 돕는 것이 나를 돕는 겁니다. 뭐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이제 예수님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를 돕는 것이 가장 아래에 있는, 다시 얘기해서 현대적으로 뭐 이제 요즘은 그 이제 교회 안 나가신 분들이 훨씬 많으니까 가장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이 예수님을 돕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끼리는 좀 그런 부분이 좀 뭉쳐서 타 커뮤니티의 그 이상으로 좀 이렇게 좀 서로 협력이 되는 그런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고, 이게 한국 커뮤니티가 미국에 있든 한국에 있든 이게 뭐 한인이든 미국 시민권자든 영주권자든 한국에 있는 한국 사람이든 어떻게 이거를 대처를 하고 챙기느냐, 비난하지 않고, 그것이 정치적인 힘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아, 저 한국 사람이 저런 일을 해, 저런 이상한 일을 해, 이렇게 비난한 것이 아니라 아무리 낮은 곳에서 있는 분이라도 한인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밖에 챙길 사람이 없어요. 그거를 꼭 기억하시고 어디에 있든 어떻게 뭐 돈이 얼마 있든 그런 분들은 무조건 좀 도와야 된다. 그래야지 그게 정치적인 신앙이 세계적으로 한국 사람이면은 무슨 일을 하든 도움의 손길이 가는구나라는 것들이 한인 커뮤니티 외에 타 커뮤니티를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은 건드리면 안 되겠구나라는 어떤 직간접적인 시그널입니다. 그러니까 꼭 챙길 거고 개인적으로도 챙길 거니까 여러분들도 수요일날 방송에서 말씀을 할 거니까 여러분도 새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